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해보겠습니다. 야, 어, 나? 아마 여러분들은 있죠? 돼지 녀석을 보고 저라고 생각할 거지만 저 같은 이런 사람은 돼지가 되면, 아, 아, 닭이 됩니다. 돼지야, 왜? 닭고기 먹고 싶니? 닭고기 대신 물, 줄, 물 줄게. 아! 잠시만. 아마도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돼지가 목욕을 했다라고 생각하고 할 것입니다. 하지만 저는 목욕을 한 게 아닙니다. 라마를 때린 것이지요. 아, 이 녀석 지금 거래 좀 봐봐. 쓰잘데기 없는 거야. 에메랄드, 에메랄드 어쩌고저쩌고 사야겠다. 그리고 감자를 가져가야겠는데 감자 털어야겠다. 빨리 감자 털러 가자. 하나, 둘. 에메랄드. 가정님 다 가져가 버리자. 에이, 가시오 아저씨. 다. 내 동작물이야. 아, 감자 많이 나오네. 안녕히 가세요. 구운 감자 만들라고 하니까 곡괭이로 돌 좀 캐자. 몇 개 아니야. 여덟 개가 필요하니까 여덟 개만 가지고. 에? 왜요, 아저씨?
여섯, 일곱, 여덟, 일곱, 여덟, 다시 들어가자. 연료는 나무로 해야지. 빠르게 제작도에 가 사라졌네. 작업대. 여기에 하루 한 개 만들고, 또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감자. 아니, 여기서 하면 안 되지. 내 집에서 해야지. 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 땅에다가. 감자가 네 개만 필요하다고 했으니까. 응, 응, 응. 어? 기다려라. 그동안 저는 기다리고 있, 있겠습니다. 와, 멍청이다, 멍청아, 멍청아. 어디가, 이 녀석, 응? 어디가, 어디가. 도끼로 한 대 맞고 싶어서 왔어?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. 어디 갔어? 아, 감, 구운 감자. 나 빨리 상점에 가서 감자를 삽시다. 아니! 실수로 넘어져 버렸어.
야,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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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와봐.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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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오세요. 응? 아저씨. 있잖아, 이거. 아, 감사. 그리고, 에메랄드. 어, 씨앗이 겁나 많네. 농사. 아저씨 왜요? 치고 도망가. 으... 응. 네, 그러면 못생긴 루피의 야생은 여기까지. 그러면 바이.